꺼져.
자, 그럼 너네 봐봐. 두 개밖에 줘? 아까 아, 여러분.
여친이랑 하는 거요?
집중! Concentrate.
Concentrate. 또
콘센트. 콘센트이래.
그거 기억해? Concentration.
Concentration.
그럼 이제 proton donor proton receptor잖아요.
네,
정의가 이렇게 졸라 간단해진 거야. 그럼 얘가 이제 무슨 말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이것 때문에 저희가 새롭게 나왔단 말이야. 그대로 들어가 봅니다. 엔에이치 쓰리가 물에 들어갔어. 이건 물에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
네.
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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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배운 바에 따르면 엔에이치 쓰리의 비공유전자쌍이 있었는데 얘가 물에 딱 들어가자마자 물에 있는 H를 유혹합니다. 이리 와. 그래서 여기다 갖다 붙이죠. 여기 네 자리야. 엔에이치 포 플러스. 그러면 뭘 생각해봐. 자, 물 우리 곰돌이 대가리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귀 한쪽 떨어져 나갔어요. 그러니까 오에이치 마이너스만 남죠.
장애.
그럼 정의의 부합해서 그대로 들어가 봅니다. 엔에이치 쓰리는 이쪽에 가서 엔에이치 포 플러스가 되었죠.
네.
야, 설마 이 화살표 저기로 가면 이거 완전 노벨상감이에요?
어?
얘가 얘로 변하는 건 이건 이 세상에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제가 변하게 하면 되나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화살표 되는데.
자? 이게 주어야. 엔에이치 쓰리는 H 플러스를 받았을까요? 줬을까요?
줬어요.
줬어요.
어휴.
아, 저 받았어요, 받았어요.
자, 여러분, 니네 무슨 병신이세요?
아유, 단체로 그냥.
맞아요.
아, 야, 세 개가 네 개 줬는데 막 주면 늘어나 봐, 늘어나나 봐요. 어?
<laughs>
아. 자, 그럼 엔에이치 쓰리는 H 플러스를 어떻게 한 거야?
준 거예요.
받은 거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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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은 거예요.
그럼 얘는 받았으니까 받게죠.
아, 네.
받게니까 염기.
오.
그럼 여기는 에이치 투 오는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되었죠.
두 개니. 네.
그럼 H가 두 개였는데 하나로 줄어들었죠?
네.
그러니까 H 플러스를 어떻게 한 거야? 줘버린 거죠? 줘버림. 개나 줘버림. 줘버린 거죠. 그러니까 H 플러스를 내놨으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두 개.
산. 헐. 너네 봐봐.
헐.
분명히 우리가 아레니우스 정의에서는요. 물에 녹아서 물에 녹아서 이런 걸 내놔야 되죠.
네.
근데 물이 물에 녹는다는 거 말 자체가 말이 안 되죠.
네.
그런데 정의를 바꿨더니 물이 뭘로 변해버린 거야?
아.
산으로 변해버린
산.
말도 안 되잖아요.
거죠.
아니 좀.
그러니까 상대적 개념이라고 한 거야.
아,
자, 그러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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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니 이런. 자, 에이치씨엘도 그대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에이치씨엘을 물에다가 넣을 거야. 그럼 이번엔 얘가 뚝 떨어져 나가겠죠.
네.
그럼 물에 있는 산소가 비공유전자쌍이 유혹하죠. 나한테부터 나한테부터. 그럼 얘네들은 씨엘 마이너스만 남겠죠? 그리고 나한테부터 H가 몇 개가 돼? 세 개가 되죠? 쓰리 오 플러스. 자, 어서 많이 본 친구네? 이 친구 이름 뭘까요?
산화 산.
닥치세요.
과산화수소.
하이드로늄
하이드로
그건 산소가 많을 때
이온이죠.
이온.
과산화지.
한 번씩 느리게 말해요.
하이드로늄 이온이죠. 자, 그럼 또 그대로 들어가 볼까요?
딱 걸렸네.
에이치씨엘은 너네 이제 한 번에 맞춰야 돼.
주개.
네.
씨엘 마이너스 오, good.
오. 오, 너무 좋다.
H 플러스
어디 아깝지 않아.
천재냐?
주개죠.
네.
그러니까 주개니까 얘는 뭐여야 돼?
산.
산.
염기.
산.
아니 뭐라 했는데? 뭐라 했는데?
연기 이러고
죽이 이러고 연기 이러고 있네.
자, 얘 볼까요?
뭐야? 어딘가 모자라.
얘는 H.
치새끼.
받게, 받게.
어, H 플러스 바뀌죠. 하나가 늘어났잖아요.
연기예요.
그러니까 얘는 염기.
연기예요, 연기.
헐.
네.
그럼 여기서 할 수 있는 거. 엔에이치 쓰리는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가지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아레니우스 염기는 아닙니다.
오.
그런데 정의상 H 플러스를 받았죠.
네.
그러니까 브랜스테드 로리의 염기가 되는 거겠죠. 오케이?
오.
그런데 여기서 물에 초점을 맞춰볼까? 물 얘 봐봐. 여기선 산이고 저기선 염기네? 줏대 졸라 없네? 줏대 없는 애들이, 힘없는 애들 있죠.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하는 애들.
모기 같은 새끼들.
그러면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니? 산염기 양쪽 다 가능했죠? 양쪽성 물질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새로운 용어가 나오는 거죠? 양쪽성 물질이란 산도 되고 염기도 되는 거. 산염기 모두 가능한 물질. 이런 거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요? 양쪽성 물질.
양보하겠다.
사실은 이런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양보하겠다.
줏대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양쪽성 물질에 물이 있다 이렇게 외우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따져놓고 어? 똑같은 물질인데 저기서는 산이고 여기서는 염기야. 그러면 양쪽성 물질인 거야. 됐나요?
아니, 그러면요, 염산도 막 양쪽성 물질이 될 수 있어요?
아니요, 안 돼요. 걔는 H 플러스를 낼 수만 있죠.
왜요?
받을 수는 없어요.
불쌍하다.
아, 네.
그러니까 그건 특수한 경우에 쓰는 거죠. 그런 것들은. 자, 그럼 봐. 화살표를 내가 이렇게 했죠.
왜?
네.
그러면 화살표가 거꾸로 일어나는 가역 반응이면 여기 잠깐 보세요. 되게 중요한 거 할 거예요.
반대가 되는.
화살표가 이 친구는 뭘로 변하는 거야?
반, 네.
얘로 변하는 거죠. 그러면 이 친구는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그렇죠.
받아야죠.
밖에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염, 어, 산, 산, 주개,
염기. 그럼 이것도 어떻게 변하는 거야? 얘로 변하죠? 그러니까 얘는 주개니까 산. 자, 상대적이라는 말의 정수를 보여줄까요? 내가 염기죠? 내 옆에 있는 애는 무조건 산.
어,
내가 염기죠? 나랑 연결된 애는 무조건 산.
어,
내가 산이죠? 내 옆에 있는 애는 무조건 염기. 내가 염기죠? 나랑 연결된 애는 무조건 산. 이게 상대적이라는 개념인 거야. 됐나요? 그런데 너네 봐봐. 아니 그러면 여기 봐봐. 아니 지랄하고 염기도 두 개고 산도 두 개잖아.
네.
그러면 이런 것들을 구별할 때 어떻게 구별하니? 자, 엔에이치 쓰리와 엔에이치 포 플러스는 화살표로 연결됐죠. 네. 이렇게 화살표로 딱 연결된 애들을 뭐라고 하는 거냐면 짝꿍이라고 하는 거야.
짝산.
너네들은 짝꿍. 맞아요.
이게 왜 나와?
그래서 이런 걸 뭐라고 하는 거니? 짝꿍산, 짝꿍염기.
짝, 짝꿍산, 짝꿍염기, 꿍자 빼고 짝산과 짝염기.
짝꿍산 짝꿍 짝꿍. 짝.
그럼 짝산과 짝염기는 뭘로 연결되는 걸?
화살표.
화살표로.
화살표로 연결되는 한 쌍. 이거를 우리는 짝산, 짝염기. 그러니까 문제에선 이렇게 나옵니다. 엔에이치 쓰리의 짝산은 누구게? 이렇게 시험 문제 나와요.
저요.
그러면 그렇죠.
엔에이치 포 플러스.
그러면 이 말에 숨은 뜻이 있어요. 자, 얘가 엔에이치 쓰리가 짝꿍산을 찾았죠. 거기 숨은 의미.
네.
나 염기야. 나 염기거든.
아, 염기.
염기거든. 내 짝꿍산 찾아줘. 내 짝꿍산 찾아줘. 이런 의미인 거예요, 여러분. 오케이?
네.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니? 물은 산도 되고 염기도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물을 수 있어요. 야, 에이치 투 오의 짝산이 뭐야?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럼 너네 봐봐. 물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
음,
그럼 어떻게 찾아? 자, 이 말에는 나는 뭐라는 말이 들어가 있다고?
염기인 거. 염기.
난 염기. 그러니까 내가 염기인 걸 찾아줘야 되는 거야. 그럼 이거는 위에 걸 묻는 게 아니라 어디 걸 묻는 거야?
아래
아래 걸.
아래 걸 묻는 거라고요. 됐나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뭐라고 답을 써주면 되니?
에이치 쓰리 오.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 이렇게 써줘야 된다는 거야. 됐나요, 여러분? 요런 것들이 이제 조금 조금 생각하는 거. 이거는 화학원에서 처음 배우는 거예요. 됐나요, 여러분? 근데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내가 선생님 얘기했지만 새로운 내용인 거죠. 어려운 게 아니라.
그죠?
음, 그럼요. 자, 그런데 이제 우리 뭘 할 거니?
어렵고 새로운.
이 가역 반응을 되게 쉽게 배웠단 말이죠. 그럼 가역 반응은 도대체 왜 배웠니? 바로 이제 통합과학으로 들어가, 통합과학을 벗어나서 화학원으로 들어가는 거. 자, 여러분, 우리는 이제까지 배울 때 물은 전기가 순수한 물이야? 순수한 물 전기가 통해요, 안 통해요?
안 통해요. 못 통해요.
안 통해요.
그럼요, 안 통한다라고 배우죠.
네.
그런데, 그런데 그거를 안 통해요.
사실은 통해요.
어떻게 통해요?
안 통해요. 그런데 이제 그 말을 바꿔서, 그럼 여러분 이제까지 배울 때 물은 이온화가 된다고 배웠어요? 안 된다고 배웠어요?
된다고 배웠어요.
그럼요. 안 된다고 배웠죠. 자, 그런데 오늘부터는 물은 이온화가 된다라고 배웁니다.
네.
아니, 근데 어떻게 만들어요? 진짜 순수한 물을. 수도국물에서 틀면 염산이 나올 거 아니에요?
필터로 걸러야지.
그럼 걸러요?
어, 그, 그거 안 돼.
그거 어떻게 걸러?
증발시켜서 다시 응결시키지 않아요?
자, 라면을 끓일 때 라면 물을 넣죠.
네.
네.
물을 넣고 물이 막 펄펄 끓었어요.
네.
뚜껑을 열지 말고 닫아 놓고요.
닫아놓고 그
걔를 그대로 식혀버리세요. 끓인 다음, 그렇지.
뚜껑에 맺힌 거.
뚜껑에 맺힌 물이 순수한 물이죠.
거기 뭐가 묻- 그러면 그거를 그럼 그걸 이렇게 막 손에 막 이렇게 적시고 콘센트에 손 꽂아도 물 안 전기 안 통해요?
아, 뚜껑에 뭐가 묻어있지 않다는 전제죠, 당연히. 음. 네 손에서 뭐가 나오죠.
아
그래서 전기가
손이
빨리 해.
통합니다.
깨끗하면 되잖아요.
얼른 그렇게 해.
아니 손에 뭐 우리 몸에
손은,
손에 우리 몸 전자로 가득 차
전류가 흐르잖아.
손은 아무리 깨끗해도요.
있다고 멍청아. 전자를 빼면 되잖아요.
아니,
아이고, 입 뒤집어.
자, 중요한 포인트를 벗어나면 안 됩니다.
혼난 석주한테 혼나냐?
자, 포인트를 벗어나면 안 됩니다.
지혁아, 너 선 넘지 말자.
여러분, 물은 이온화가 이제까지는 된다, 안 된다?
지랄 좀 지랄.
안 된다.
된다.
그런데 오늘부터는 된다.
왜, 왜 오늘부터 돼요?
자, 이제 배울 수 있잖아.
<laughs>
이게 뭐가 웃겨?
나와 공부한 시점에 오늘부터.
아, 아니 이게 웃긴 일이야?
자, 그러면 도대체 왜? 왜 그러면 되는데 이제까지는 안 된다고 했니? 이거는 마치 뭐하고 똑같냐면 엄마가 재혁아 밥 먹어.
안 돼.
그래서, 그래서 밥 먹으러 식탁에 갔는데 밥, 밥에, 밥이 하나를 들어있어.
없어.
그럼 먹었어. 밥 하나를.
아이고 맛있다.
그럼 이건 뭐야? 먹었는데 안 먹은 거죠.
먹었어.
먹었죠. 먹으면 먹은 거지.
아, 그거 맞아요. 뭐 하나 하나 먹었잖아요.
하나 하나 먹었잖아. 하나도 가분한 사람들 있을 텐데.
자, 그럼요. 먹었는데 안 먹은 느낌이 들죠. 바로 그런 겁니다. 그럼 이 얘기 무슨 얘기야? 물은 이온화가 되긴 되는데 어떻게? 아주 조금만 이온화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온화가 되긴 되는데 이제까지는 뭐라고 배웠다고? 안 된다고.
안 되는 거.
자, 그럼 이제 수치적으로 들어갑니다. 얼마나 이온화가 되길래 안 된다고 이제까지는 배웠었니?
삼분의 일, 만분의 일.
자, 그래서 제목하여 이런 걸 물의 자동이온화라고 한답니다.
오.
자, 물의 자동이온화, 이건 내가 한 말이 아니에요.
죽밥.
물의 자동이온화, 우리는 이십오 도씨를 계속 배울 거예요. 이십오 도씨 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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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러면 너네 봐봐. 어, 물은 이온화가 된다며. 그럼 물은 이온화가 되는데, 그럼 물 이온화가 되면 H 플러스랑 오에이치 마이너스 쪼개지겠죠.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얘네들은 쪼개지는 족족 합쳐집니다.
아유,
그래서 얘랑 얘랑 평형을 이룬다면, 평형을 이룬다면 그때 과연 얘는 몇 개고 얘는 몇 개고 얼마의 비율로 있니?
동쪽.
자, 그럼 물을 이온화식을 이렇게 꾸몄잖아요. 요거는 애기들이 이렇게 식을 꾸미는 거고요. 우리 중삼 언니 오빠들은 이렇게 꾸미지 않고요. 조금 배운 척 티를 냅니다. 와, H 플러스 떨어져 나갔죠?
네.
그러면 얘는 달랑 양성자 하나잖아.
네.
그럼 양성자 하나 졸라 불쌍하죠? 그럼 양성자가 물속에 돌아다니다 그, 다, 돌아다니다 그 옆에 있는 물에 찰싹 붙어요. 다 붙어도 이렇게 붙어 다니는 거야.
아니, 가까이 오면 멀리 떨어진다며요.
그러니까 H 플러스잖아.
아, 그리고 또 그러네요.
H는 플러스인데 너네 봐봐. 완전 플러스죠?
네.
그러면 완전히 플러스면 그 옆에 있는 에이치 투 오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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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자리 있죠?
네.
여기 얘가 가서 어떻게 하는 거야? 찰싹 달라붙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떨어져 나간 애가 결국은 이웃하는 물 분자에 어떻게 한다고요?
달라붙는다.
달라붙는다고요. 그래서 언니 오빠들은 이온화되는 식을 달라붙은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 그리고 여기서 떨어져 나갔으니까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렇게 꾸미는 거야. 자, 내가 다음 시간에 당연히 시험 문제 내, 내겠죠? 이게 아니라 뭐라고 쓰는 거야?
아래 거.
이거를 쓰시는 거예요. 오케이?
베이비.
이거는 안 배운 사람, 이거는 배운 사람.
그냥 안 배운 사람 합시다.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
안 됩니다. 왜냐하면 화학원에선 이렇게 나오니까.
자, 그럼 너네 봐봐.
아직 아직 엔데.
내가 지금 뭐라고 그랬냐면 얼마나 이온화 되길래 이걸 수치적으로 보자고 그랬죠. 음, 자, 물 일 리터를 준비할 거예요. 아, 물 일 리터?
천 밀리리터.
물, 어우, good job. 천 밀리리터죠. 천 밀리리터는 약 몇 그램?
아, 졌다가 칭찬 들어야지.
물은 밀도가 일이잖아요. 사 도씨 물일 때 약 천 그램이야. 이거는 내가 왜 약이라고 그래? 우리 이십오 도씨니까. 근데 비슷해요. 그러면 뭘로 바꿔볼까요?
몰.
자, 얘는 물 분자량 십팔,
네?
십팔 몰, 십팔 그램, 일 몰,
십팔 그램이 일 몰, 일 몰. 그러니까 천 그램은 십팔분의 천 몰.
천몰.
천 몰.
그러면 대략 나누기 하잖아요.
아이고, 계산하기 싫어.
오십오 점 오 몰입니다. 요거 알죠? 자, 너네들 이제 물 일 리터는 몇 몰이다?
몰라요.
오십오 점
오십오 점 오 몰이다.
반올림 안 해줘요?
그냥 오십, 오십오 몰이라고 해도 돼요.
오십육 몰이라 하지 그냥.
오십육 몰이라 해.
아니, 전혀 상관없어요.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오십육 몰 할게요.
아, 더하는 것보다 빼는 게 나으니까.
자, 자, 그럼 이제 사실 화학적 지식 들어갑니다.
백 몰도 나을 것 같은데.
화학적 지식.
아, 왜?
오십오 몰
알았어, 미안해.
에
중에서 과연 평형이 이루어졌을 때 H 플러스는 몇 몰일까?
십팔 몰.
왜 밥 한 그릇에 밥 한 톨이라고 그랬을까? 자, 이거 사실입니다. 승훈아, 딴 생각 하지 말고 에어컨 틀어줘.
십팔 몰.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진짜 틀어주세요.
자, 물 오십오 몰 중에서
더워요. 아, 진짜 더워요.
네.
물 오십오 몰 중에서 H 플러스는 몇 몰이니?
네. 십팔 몰!
영 점 영영 영영
일.
비슷하다.
영영 일 몰만 이온화가 됩니다.
어, 비슷해.
장난해?
그쵸? 장난해야 이거. 장난해. 그러니까 이온화가 되긴 되는데 어떻다고요?
<laughs>
안 된다고 했다고요. 네. 이건 사실. 이건 화학적 지식 사실.
어떻게 저렇게까지 확인을 했을까?
자, 그럼 얘네들은 몇 대 몇으로 이온화가 되는 거야?
일 대일.
이렇게
얼마나 할 짓이 없었으면.
일 대 일로 이온화가 되는 거죠.
아니, 어떻게 확인해요, 저거?
지독하다.
확인하는 기계가 있나?
옛날에 사람들이 했겠지.
어, 다 있죠.
백수예요. 다 저런 거 만든 사람.
자, 그럼 너네 봐. 일 대 일이죠.
지독한 인간들.
엄청 중요한 거 할 거야. 거듭제곱으로 고쳐볼 거예요.
하지 마요.
거듭제곱으로 고쳐봅니다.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몰은 십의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어쩌고저쩌고.
마이너스 칠.
칠 제곱 몰이겠죠?
예.
그런데 몇 리터 안에 들어있어? 일 리터 안에 들어있죠?
열리터요.
per 리터 몰농도입니다. 그럼 얘는 일 대 일이니까 H 플러스가 이거면 OH 마이너스도 얼마가 나오는 거야? 십의 마이너스 칠 제곱 몰이 나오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중성인 순수한 물은 순수한 물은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랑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몇 대 몇으로 존재한다고요?
일 대일.
일 대 일로 존재한다고요. 자, 아까 배운 거 H 플러스는 산성이죠.
네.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염기성이죠. 자, 그런데 중성이란 H 플러스도 없고 오에이치 마이너스도 없는 게 아니라 그 둘의 농도가 같으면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요?
아니라 중성.
중성이라고 하는 거야. 오늘의 포인트. 자, 중성이란 A, 어, 네.
농도가 같은 거예요.
중성이란 산을 나타내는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랑 아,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예요. 결국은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랑 염기를 나타내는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둘 다 없거나 둘 다 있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중성이란 둘 다 있는데 그들의 농도가 어떨 때? 같을 때.
같을 때.
<gasps> 그러면 얘가 더 많으면 무슨 성이겠어요?
아,
산성이요.
당연히 산성이겠네요? 그럼 얘가 더 많으면 무슨 성이야?
염기.
염기성.
염기성이죠. 자, 그래서 이들이 관계를 알아냅니다. 와, 산성이야?
Relationship.
이그 그럼 얘가 더 많다며? 그래서 얘 농도를 조사했더니 십의 마이너스 이 제곱몰이야. 그때, 그때 오에이치 마이너스 농도를 조사했어.
그랬다.
겁나 중요한 거야? 그랬더니 얼마 나오는 줄 알아?
영, 마이너스 이.
십의 마이너스 십이 제곱이더라?
왜 이렇게 적게 나와?
어? 어? 왠지 필 받아야 되는데?
합쳐서 십사.
필 받아야 되는데?
합쳐서 마이너스 십사.
와! 그럼 얘가 염, 얘가 더 많으면 염기라며?
마이너스 십.
그래서 얘가 십의 마이너스 오 제곱이었어.
십이 마이너스 구.
그럼 얘는 얼마게?
십이 마이너스
십이.
십이 마이너스 십이.
구. 아니, 구.
구, 뭐, 뭐, 뭐야?
마이너스 구.
어떤 병신이 자꾸 이상하게 대답을 하지?
아, 잠깐만. 구잖아.
너잖아.
자, 자 다시 얘네
저 새끼 먼저 십이라는 것 같은데.
십.
관계를 보자고.
진짜 바본가?
관계, 관계, 관계.
뒤에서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구.
자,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구 제곱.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십, 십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겁나 중요한 사실을 알아냅니다. 어떤 사실을 알아냈니? 자, 중성이든 산성이든 염기성이든 상관없이 그 둘의 농도를 곱하기 한 값은 항상
똑같다.
같다.
똑같네.
아유.
그러니까 곱하기를 해서 똑같다라는 거는 둘 중에 하나만 있는 건 가능하다는 거야, 불가능하다는 거야?
불가능.
불가능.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럼 모든 수용액은 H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항상 어떻게 한다고요? 공존합니다. 그 공존하는데 그 두 개의 농도를 곱하기 한 거 다 까먹었겠지만 이거 몰농도 기호입니다. 이거 오늘부터 또 기억해야 됩니다. 이거 몰농도 기호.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랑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농도를 곱하기 하잖아? 각각의 농도는 다 달라요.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둘을 곱하기 한 값은 항상 얼마로 똑같다고요?
십이 마이너스 십사.
십의 마이너스 십사 제곱으로 항상 어떻다고요?
맞다.
똑같다고요. 곱하기 한 거니까 제곱이겠죠? 이렇게 똑같은 숫자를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야? 상수
K.
K.
K. 그리고 이거는 물 속에서 일어나는 일이죠. 그러니까 꼬다리에다가 water 이렇게 쓰는 겁니다.
네. 킬로와트.
오케이? 케이더블유는 이마에다 water 쓴다.
Korean water.
코리아 워터.
자, 그럼 이거를 우리 한국말로 뭐라고 하는 거니?
오.
물이 어떻게 된 거야? 이온화가 된 거죠.
이온화.
네, 이온화.
물이 이온화가 되어서 나오는 두 종류의 이온을 곱하기 한 상수.
물의 이온화 상수.
그렇죠. 물의 이온화 상수.
아우, 이름 길어.
아니면 물이 이온화되어서 나오는 두 개의 이온을 곱하기 한 상수, 물의 이온곱 상수. 같은 말이에요. 옛날 사람은 물의 이온곱 상수라고 하고요. 너네 교육과정부터 물의 이온화 상수로 바뀌었어요. 그 말이 그 말이에요. 물에 있는 두 종류의 이온을 어떻게 한다는 거야? 곱하기 한다는 거죠.
네.
네.
자, 곱하기 했어. 그럼 항상 그 숫자가 얼마가 나온다고요? 십의 마이너스
십사.
십사 세.
십사 제곱. 어머 어머 어머. 그러면 너네 봐봐. 이 둘의 숫자가 똑같으면 얘가 뭐라고요? 중성이죠.
네.
자, 그런데 너네 봐라. 우리가 수학을 하는 입장에서 아니 이것도 십의 마이너스 칠 제곱, 십의 마이너스 이 제곱, 십의 마이너스 구 제곱이야.
네요.
숫자가 십의 마이너스는 여기저기 다 똑같죠.
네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수학하는 사람들은 이런 걸 간단화시키려고 하죠. 야, 나, 나 요것만 뜰 거야.
아,
아우.
나 요것만 쓸 거야.
에이.
아.
나 이것만 쓸 거야. 수학 선행한 사람 벌써 뭐 떠오르지 않아요?
아.
나 이것만 쓸 거야. 안 떠올라?
로그요?
그렇지, 로그죠.
여기서 로그를 쓴다고요?
네.
장난이에요?
아, 장난하죠.
너무 아쉽네.
자, 여러분.
<laughs>
십의 이 제곱에다가 앞에다가 로그를 붙이면 이건 약속이야, 약속.
이! 이.
이거를 이라고 쓰죠.
네.
오케이?
아, 하기 싫어. 아.
그러면 십의 마이너스 이 제곱에다가 앞에다가 로그를 붙이면 얼마야?
아, 이거 싫어하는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죠.
네.
그러면 십의 마이너스 이 제곱에다가 로그를 붙여서 앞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면 얼마가 나와요?
마이너스 영! 아니, 아니. 이. 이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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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왜 수학을 하고 있죠?
물리나 화학에서
근데 로그가 뭐 해주는 말이에요?
닥쳐. 마이너스 로그, 난 몰라요.
그거 하나만 알려주시면 안 돼요? 저도 몰라요.
마이너스 로그라는 말을 우리는 어떤 말을 붙이냐면 P라는 말을 붙여서 읽습니다.
Logical.
피에이치.
그러면 이게 H 플러스 농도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거를 뭐라고 하는 거냐면
그게
피에이치요.
pH.
피에이치요?
아,
피에이치.
그러니까 pH는 H 플러스 농도에다가 조금 멋지게 언니 오빠들대로 하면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 농도에다가 마이너스 로그를 붙인 거야.
마이너스 로그를 씌운 거예요.
수소.
그러면 너무나 당연하게 피오에이치도 있겠죠?
네.
그럼 마이너스 로그에다가 뭐를 붙이면 돼?
오에이치!
오에이치 마이너스 농도.
마이너스 오.
그럼 내가 여기다가 P 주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럼 마이너스 로그에다가 여기다가 주원이 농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주어.
주원이
그러니까 이게 농도가 아니어도 돼요. 어떤 숫자든 상관없어. 마이너스 로그만 붙이면 그 앞에다 뭐만 붙이면 되는 거야?
로그.
P자만 붙이면 되는 거야.
아. 아우.
오케이?
네.
그러니까 너네들이 어디선가 들어봤던 pH 나오십니까요?
아니.
아이시스.
어.
아이시스 팔 점 영.
오.
그거 먹으면은 시력이 팔 점 영이 된대요.
지랄하네. 자, 그러면 이제 라스트 빠르게 라스트 하나 하고 갈까요?
그쵸?
여러분. pH와 피오에이치는 pH와 피오에이치는 자, 이걸 그대로 바꿔볼 거야? 중성일 때는 이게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죠?
네.
요 숫자만 쓰면 이걸 뭐라고 한다고? pH.
H
아유.
자, 중성 pH는 얼마가 되는 거야? 칠.
마이너스
칠,
세븐.
어? 뭐만 쓴다고? 칠만. 자, pH만 있는 게 아니라 뭐도 있는 거야? 피오에이치도 있죠. 그럼 너네 봐봐.
네.
이 둘을 곱하기 하면 항상 얼마가 나왔어? 십의 마이너스 십사가 나왔죠?
십사. 네.
요것만 쓰는 숫자 pH 칠, 요것만 쓰면 피오에이치 칠, pH 이, 피오에이치 십이,
피에이치 칠.
십이,
pH 구, 피오에이치 오. 자, 그러면 이거를 간단화한 숫자가 뭐야? pH. 요거를 간단화한 숫자가 뭐야?
피오에이치.
피오에이치. 그럼 그 둘을 더하게 하면 항상 십사.
P O A H.
오.
오케이?
끝.
그래서 아니 아니 아니.
노잼.
그래서 그래서 common sense 산성의 정도를 나타내는 값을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냐면
네.
산값.
산성을 나타내는 값을 값을 pH라고 하는 거 알아 몰라?
산값.
알아요.
알죠.
피에이치 원.
pH를 우리는 뭐라고 우리말로 풀어 쓰냐면 H가 뭐라고요? 수소 이온.
수소 이온 농도 지수.
그렇지. 오, good job. 수소 이온의 농도에 있는 뭐만 써, 써놓은 숫자, 지수만 써놓은 숫자가 pH야.
지수. 지수. 아,
그래서 common sense 지금 주원이 졸리구나 더워가지고.
맞아요. 네?
어, 언제 끝나요?
자, 아니 아니 금방 끝날 거야.
이제는 우리가
아,
이거 pH는 영부터 뭐까지 있냐면 십사까지.
십사.
딱 정가운데 칠이 무슨 성이야?
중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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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들어봤어, 여기서.
자, 육, 오, 사, 삼, 이, 일, 빵. 자, pH가 육이면 H 플러스가 얼만큼 있는 거라고요?
육만큼.
십의 마이너스 육 제곱.
마이너스 육승만큼.
뭐야? 어.
pH가 사면 H 플러스는 십의 마이너스 네 제곱.
마이너스 사.
자, pH가 삼이면 주원아 H 플러스 얼만큼 있다고?
십이 마이너스 삼.
그러면 pH가
아! 왜 저럴까?
자, 일 번 이거 엄청 중요한 거야. pH가 작은 숫자일수록 육, 오, 사, 삼, 일수록 H 플러스가 많아지죠.
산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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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성.
네.
그러니까 pH가 작을수록 무슨 산성이다?
강산.
산성.
강산이다.
이걸 누가 모릅니까?
그러면 이 번 pH가 일이 차이가 났어.
높을수록
pH가 일 차이 나면 H 플러스 농도는 몇 배 차이 나는 거야?
열 배.
그렇지.
끝.
이 차이면 몇 배 차이나?
백 배.
백
백 배
백 배.
배.
차이가 나죠. 자, 그런데 조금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겁나 중요한 거.
네. 아니.
pH와 피오에이치는 항상 공존하는 값이야.
열넷.
더하기 하면 항상 얼마가 나온다고요?
열넷, 열넷, 열넷.
열네.
십사.
오케이?
십사, 십사 시작하시죠.
그러면 pH만 있는 게 아니라 피오에이치도 있는 거죠. pH가 영이면 덩달아 pOH 값은 얼마라고? 십?
십일. 아, 그래. 아.
뭐래? 십삼,
더하면 십사?
네, 네, 네.
십사. pH가 이면 피오에이치는 항상 십이.
십이, 십이,
열둘,
pH가 삼이면
십일,
십일,
십일.
십일, 십.
자, 그럼 봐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중성보다 숫자가 커질 거야.
여기 있어.
그럼 pH가 십일이면 피오에이치는 삼.
삼이요.
그럼 그때 OH- 농도는 십의 마이너스
삼.
삼
세제곱. H 플러스 농도는 십의 마이너스 십일 제곱. 자, 이거 네 개가 세트로 다 있는 겁니다.
중성은 우유래요.
당연히 알죠, 이거는.
중성은?
우유가 중성이래요.
아니요. 우유는 산성이에요.
뭐래?
우유가 산성이에요?
어, 이거 산성이야.
네. 우유에는 젖산이 들어있죠.
점수가 뭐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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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숙제.
숙제는 없어요.
숙제는 많이 내지 않아요.
당연하죠. 그러면은 많이 내면 안 되죠.
알아서 올려주십시오.
이거보다 많이 내면 아무도 안 해온대 이제.
아우, 허리 아파. 아우.
저렇게 말해놓고.